그래서 오늘은 명랑 핫도그 그리고 마늘리언 떡볶이.
떡볶이. 응!
와, 와. 아, 여름에 촬영 진짜 힘들었겠다.
응! 어머! 쪽지 슬쩍 줬어, 지연이 앞에.
어? 어? 이거 좀 설레는데?
응!
귀여운데? 하지만 나는 민경 육식파야.
음.
나는 저번화 끝나고 지연씨 완전 응원하고 싶어졌어. 응원하게 됐어.
음. 어머! 너무 좋아하는데?
뭘 못 숨기네. 백현아 셔츠 단추 하나만 잠그면 안 되나?
키워드 데이트? 전화했던 내용 중에 힌트가 있는 거야.
맞네.
진심 아닌 사랑은 지연일 거고, 자는 게 주사는 지연이고.
랜덤이 아니고 약간 눈치껏 서로 맞출 수 있겠네.
그지, 그지.
좀 자기가 더 맛있다. 그냥 반반 핫도그에 sweet chili하고 서경이는 거기에 감자 토핑을 추가한 거야.
아.
근데 윤영 왜 안 뽑았어, 백현이?
윤영님 레드 와인을 좋아하는 건
아.
백현 엄청 심각한데?
유식 씨는 둘 중에 고르면 되겠네.
그래, 유식이는 눈치껏 고를 수 있겠네. 지연이 선택할 것 같아.
음.
와, 나 우진 민경도 괜찮은 것 같기는 해.
끝나고 나서
해본 적이 없어.
어, 유식 현지?
분도 알아보고
유식 현지야.
유식이는 뭐지?
지연 씨인 줄 알았는데?
지연이한테 쪽지 주고 현지 선택한 거야?
재영님은 지연님 그때 통화했었잖아.
기대되고 설렜어요. 지연
원규랑 윤영이랑 데이트 됐어.
아, 잘못 선택했어.
당연히 난 윤영님인 줄 알았는데 지연님
아.
둘이 데이트 너무 상상도 안 가는데?
그리고 얼핏 들은 것 같아가지고
그 전화한 것처럼 위로 심리 상담 해주겠지.
술을 많이 마시면
키워드.
근데 어떻게 이렇게 딱딱딱딱 맞냐, 이번에는?
있다라고 했는데 결국엔 못 골랐잖아요.
그러니까.
여자 선택도 딱딱딱딱 맞았잖아.
나중에 변명해야죠. 원규
뭔가 몰리는 게 없네.
그냥 몰리는 게 없네. 자기처럼 3탕 딱 모여야 또 재밌는데.
아니야, 한 명씩 보는 게 재밌긴 해.
<laughs>
분위기가 안 좋네.
약간 맘 같아서는
우리는 약간 처음에 그래도 MT 느낌으로. <laughs> 친구들.
처음엔 좀 우리는 그랬지. 근데 뒤로 갈수록 우리도 분위기 진짜 안 좋긴 했지. 약간 제주도 가고 X 공개하고 이래야 약간 멘탈 분위기 좀 엄청 어색해지는데. 이건 그냥 비밀 쪽지 데이트네.
나 말 놔도 돼?
헉?
말 나한테
와, 유식 씨 찐웃음 나왔어.
내가 손으로 뭐를 써본 게 몇 년 만이더라.
어?
오, 편지를 그렇게 민경이한테 안 썼어? 근데 유식이 왜 이렇게 뭔가 동태 같기도 하고 좀 어려워, 유식이.
배고픈 느낌 잘 몰랐는데
헷갈려.
그러면 짠할래요?
응.
마마무?
여기 꽂혔네.
뭐야, 둘이 귀엽다.
엄청 실실 웃네 진짜.
나는 찐따가 좋아.
조금 너드미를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
안 씻고 막 꼬질꼬질하게.
그거는 너드한 게 아니라 더러운 건데.
또 되게 잘
유식이 지연이한테 찐텐인 것 같아.
텐션이 제일 높아 보여 그래도.
응.
내가 되게 케어되지 않았을까?
근데 현지보다 지연이가 더 말도 잘하고 지연이가 리드를 더 잘하는 것
응, 그지?
돌아가지고 쌈밥이 쌈밥.
같아. 유식이가 약간 좀 연하남 느낌?
아, 문자 타임.
오늘 이렇게 루즈 아니야 근데.
지금 여기가 애들이 분위기가 안 좋다 했잖아.
그지? 텐션이 좀 다들 낮아 지금.
응, 응. 저 문자 타임이 좀 제일 근데 적막하긴 하지.
맞아.
설마 지연이 하나 더?
아, 우진아, 우진아.
헉!
우진 씨 X가 앞에서 그렇게 나는 편해, 난 미련 없어 이러는데도 뽑는다고?
더 약 올라서 그럴 수도 있어.
아, 누가 이기나 보자.
그리고 지현이가 진짜 그 진심이 아닌 것 같아. 뭔가 우진이 약 올리려고 계속 긁는 것 같기도 하고.
원규 주게? 누구야?
지현이는 아닐 거야. 지현이 무조건 유식이한테 보냈을 것 같아.
맞아. 제육.
제육굿? 제육굿 뭐지? 아, 민경이일 수도 있나?
아!
윤영님.
민경이 아니야?
원규님께 이렇게 보냈습니다.
민경이지. 그래서 너 같다.
윤영의
너 이러지 않았어?
아, 그랬어.
데이트 안 한 날은 그냥
그냥 음식 해주신 분이나 <laughs> 뭔가 이렇게 MC 해주신 분이나 이런 분들한테 좀 보내긴 했는데
그지 그지. 배민 리뷰. 민경이가 진짜 약간 너 같아.
민경 씨 미련 있는 것 같아.
술 마실 사람 없어.
아, 너무 있어 보인다니까?
아니면 정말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는 거지.
또 먹어요, 다.
근데 여태까지 모든 시즌 중에 술 제일 안 마시는 것 같기는 해. 애들이 흐트러지는 모습이 안 보여.
흐트러지면 또 이제 흑역사를
일주일 지현
음.
생성할 수 있기 때문에 자제하는 게 좋긴 해.
씨가 문자를 받는다면 큰일 났다.
뭐야, 윤영이다.
와, 이거 어떡하지? <laughs>
야, 이건 대화해야 돼, 둘이. 둘이 오해 풀어야지.
빨리 불러서 대화해야 돼.
무조건 백현님이죠.
아, 뒤에 안 돌아볼게요가 가구만데 계속 이렇게 만들었잖아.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널 보고 하겠다 이런 느낌이.
아, 아.
터프팅하면 근데 보고 하면 위험한 거 아니야?
현지 누굴 것 같아?
그래도
내가 봤을 때 현지는 유식이 말고는 지금 보낼 사람이 백현이 말고 없어.
하다가 어쨌든 제가
어.
바람 맞으면 엑스한테 난 절대 못 보낼 것 같은데. 그러니까 현지가 나는 오히려 백현이한테 좀 미련이 있어 보여. 미련인지 뭔지 난 잘 모르겠지만.
현지는 그래도 유식이가 제일 커.
제가 확
아, 약속 안 지켰는데 보낼 수가 없지.
화가 많이 났고
난 얘네 둘의 그게 너무 특이해.
오히려
백현 씨 삐진 것 같은데, 못 받아서?
어. 지현이, 이거는.
음,
유식인 지현이, 현지는 유식이. 근데 유식이 또 키워드 히트는 현지를 뽑고 어렵다, 이번에.
음. 근데 지연이랑 또 비밀 데이트도 했고 하니까 현지도 알아보려고 하는 것 같아, 더.
음. 그치.
음.
그것도 맞는 것 같아.
현지 영표야?
현지, 영표야 또? 민경이랑 현지랑 저러고 누워있는 거야? 누가 왔어? 백현이 아니야 또? 봐봐, 백현이랑 유식이 같더라.
들어가도 돼요? 아니, 저 앉아보고 이렇게 수다의 방에
자려고 누웠는데.
유식이도 같이 들어왔네.
불이 꺼지지 않아?
심심했나 보다.
XX, 지현이 빼고 XX야.
어. 아, 유식이한테 말을 많이 거네, 민경이가. 모르는 척 하면서.
민경이가 좀 거슬리나 보다. 웃으면서 하는 말인데.
단둘이 방 안에 있었다니까?
근데 약간 현지를 견제한다기보다는 유식이한테 뭐라 하는 느낌이야.
어.
지현이랑 백현이는 진짜 아는 사이 같다니까?
이제
현지 쳐다보는 거 봐. 현지 너무 이러고 쳐다보는 거 아니야?
현지,
너무, 현지 너무 이러고 쳐다보는데?
아, 우와, 너무, 너무 귀여운데?
그러니까 잘 몸을 좀 돌려서 보지.
어, 신기하게 <laughs> 귀엽다.
입주 전에 갖고 들어왔던 생각이랑은 좀 많이 바뀐 것 같은 느낌?
입주 전엔 제외하려 했잖아. 민경이 마음 좀 급해졌다.
음, 음.
네.
아, 그냥 따라가.
아, 너무 티난다.
그니까.
방금 너무 티났다, 그지? 봤어, 방금?
와, 이 악 물었어.
나 진짜 소름 돋았어.
이랬어.
근데 유식이밖에 못 보긴 했을 거야.
아, 봤을 것 같아, 현지.
그래?
안 가세요?
이랬다니까?
좀 이런.
어. 근데 X인 게 너무 티난다, 저거는.
둘 다 지금 티나는
안 가, 이거 안
음.
행동이었어, 좀.
가세요? 네.
아, 현지는 눈치챘네.
현지는 알아. 현지는 100% 알아.
리팩 하실래요?
리팩, <laughs> 리팩 하실래요?
<laughs> 귀엽다, 귀엽다.
<laughs> 아,
귀엽다. 지금 분위기 심각성 모르고 리팩 하실래요? 예, 이거 좋거든요?
아, 아, 백현 이거 진짜 귀여웠다.
대화를 해야겠다. 제가 먼저
지금 백현은 모르네.
아,
하셔서
눈치가 없네.
아, 백현 이거 너무 귀여웠다, 진짜. 근데 민경이 저 와중에도 아니요, 저는 괜찮아요 이랬어.
기다렸어요. 혹시 유식님
이거는 그냥 X인 거 밝힌 거 아니야?
스크럽.
헉? 백현도 알겠다.
알겠지.
그지?
그냥 X인 거 그냥 이거 공개하고 그냥 해야겠다. 유식이는 대화하고 싶지 않은 것 같은데. 좀 지쳤어, 유식이 내가 보기에. 들어오래.
우리가 만난 기간이 8년이야.
9년.
뭐야?
8년이라 했는데 9년이라고 해가지고 또 7년, 7년 반인가?
얘 7년 만난 거 아니야?
왜 자꾸 9년이라 하는 거야?
유식이가 9년에 뭐가 꽂힌 거 아니야?
뭔가 장기 연애 그게 있나 보다. 그러니까 민경이 표정이 하, 또
그지. 그러니까 그런 걸 또 이랬잖아. 아, 유식이는 뭔가 9년이고 싶나 보다. 그러면 9년 해!
그런가 봐. 아, 9년 해주자.
아, 9년으로 해.
저 정도면 해줘야 돼.
유식이 이 정도로 하고 싶으면 9년 해.
기대지 마.
떨어져. 큰일 나.
무너지면 어떡하려고.
무너지면 어떡하려고. 떨어지면 어떡하려고 아니라?
포기잖아. 내가 X인 걸 티내서 좋은 게 뭔데?
티 안 냈다고.
다 티 났다고. 다 눈치챘다고.
방금은 그냥 다 얘기했잖아.
왜 너답게 행동을 안 하냐고.
벌레가 들어갔어.
<gasps> 벌레 들어가서 빼주는 거야.
어?
저 근데 X들끼리 뭔가 저런 게 있잖아. 뭔가 싸우다가도 모기 있으면 모기 막 이런 식으로 해주니까.
싸우다가도. 그러니까.
모기 모기.
자긴 그냥 다 때린 거 아니야? <laughs> 우리도 저런 거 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싸우다가도 이게 뭔가 무심결에 챙겨주는, 어.
싸우다가도 그러니까 뭐 여기 붙었으면 여기 좀 닦고 코딱지 좀 빼고. 근데 유식 씨가 저 난간에 뭐 하지 말라 한 것도 걱정돼서 한 것 같아.
안다고. 티를 난다고.
맞아.
내가 누구한테 관심 있는데.
지연님.
싸운다. 지연.
아니, 뭐, 민경님?
뭐야, 모르는데? 뭐야, 지연님? 다 나오는데? <laughs> 현지 빼고 다 나와.
아?
그럼 내가 너를 신경 써줘야 돼?
<gasps>
나 그러면은
나는 여기 들어와서 너한테 계속 그렇게 해야 돼?
근데 난 유식이 마음도 이해는 돼.
아, 근데 너무 마상이야.
마상이긴 하지. 근데 유식이가 계속, 민경이가 계속 이렇게 잡돌이를 하잖아. 내가 그러면 너한테 미련 있는 사람이기만 해야 돼? 이렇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별로 얘기하고 싶지 않아.
<gasps>
아, 왜?
왜 얘기하고 싶은데? 얘기해서 우리가 발전될 게 뭔데?
유식이는 떴다.
얘기를 해봐야지.
그래서 나한테 좋아?
유식이 떴다. 마음.
챙겨달라고?
지금 완전 질린 사람 표정과 말투와.
어. 그냥 권태기 끝인데?
진짜 이제 가서 씻게.
아, 표정 너무. 난 만약 저렇게 저기서 자기랑 저렇게 대화하는데 자기가 저런 식으로 했지?
저거는. 주머니에 손 넣고?
저 표정으로 써가지고 내가 널 웬 신경 써야 돼 이러면 나 그냥 바로 그날
아니, 알겠다고, 제발.
알았다고, 나도.
바로 그냥
얘기하지 마.
알았다고.
그렇게 꼬리에 꼬리 물지 마.
마음 접을 것 같아.
주머니에 손이라도 뺐으면 좋겠다, 나는.
말에 꼬리를 물지 말라고.
유식이가.
오빠도 먼저는
들어가. 왜 말을 이어서 하냐고.
알았다고.
<gasps> 어떡해.
방금 헤어졌어. 근데 유식이가 왜 이렇게 마음이 뜬 거지?
너무 지금 공격적이야.
그러니까 이거 같아. 민경이가 첫날에 뭐 왜 가정적인 척을 하는 거야? 이런 거랑 불러가지고 왜 이렇게 늦게 자냐. 그러니까 이게 유식이는 데미지가 쌓였잖아.
음,
왜 자꾸 나한테 자꾸 왜 저러지? 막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데 또 갑자기 테라스로 심지어 다른 사람들한테 X인 걸 다 티내면서 부르니까 유식이는 이미 올 때부터 짜증 max로 차서 들어온 거지.
음, 음.
방금 문 열고 들어올 때. 민경이도 사실 그렇게 부드럽게 얘기 안 했거든. 민경이가 약간만 얘기해도 유식이는 그냥 더 크게 받아들인 거지. 둘 다 별로긴 했는데
진짜 유식 씨 여기서 너무 말투가 세긴 하다.
유식이 방금 나는 마음 진짜 그냥 뜬 거 같아.
아, 그리고 지금 유식이가 인기가 많아.
맞아, 인기도 많고.
만약에 영표였으면은 미련 절절 모드로 갔을 것 같아.
맞아, 맞아. 백현이랑 현지도 얘기하네. 백현이 좀 귀엽냐 오늘?
저 잠옷도. <laughs> 어?
셋이 안 나온 거 얘기한다.
재밌었어 내가.
왜?
너 왜 못 나와? 난 그게 너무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어, 우진이 온다. 아, 웃으면서? 야, 문을 잠그면 어떡해! <laughs> 우진이 자기 방인데.
우진아, 어?
근데 X 들키면은 퇴소할 수도 있어.
나 진짜 미안한데. 어. 아, 오케이.
우진이 센스 봤어?
왜?
우진아, 어? 나 진짜 미안한데.
눈치채고?
아, 오케이. 밑에 좀,
아, 오케이. 뭐야, 둘이 왜 이렇게 가까워? 얘기하나 보다, 여기서.
신발장?
둘이 지금 분위기가 나쁘지 않아.
그치.
어.
아, 그래, 미안하다 했어.
미안해, 미안해.
사과했어. 백현이 사과했어.
그런 스킨십을 왜 하는 거야?
하이파이브?
어,
하이파이브 정도는 뭐 할 수 있지. 저 정도 할 수 있지 않아?
아니, 너 나한테 마음이 있어?
모르겠어.
것 같아, 다른 사람이 하이파이브 하는 거 가지고 막 불편하다고 그래?
이라도 하면 좋긴 한데.
내가 뭐
이건 백현이가 맞는 말 하는데?
둘이 그냥 커플인데 싸우는 것 같지 않아?
아니, 안 헤어진 애들 같아.
너무 그래.
현지 화 많이 났네.
그니까. 현지 지금 진짜 화났는데?
울 것 같아.
계속
현지 화 많이 났네.
진짜 눈 무서워, 현지. 근데 좀 무서워. 이렇게 일찍 누나 같아, 오늘.
너처럼 행동하는 사람 없어.
백현이처럼 행동하는 사람 없어.
우진이도 내 앞에서?
사과해야지, 이건 또.
미안하다. 그건 내가 생각해.
와.
오.
근데
오늘 백현이 그래도 좀 악기 테마 됐는데?
신경 쓰여.
어, 미안하다 잘하네.
그러니까 좀 생각이 짧아서 행동을 좀 실수한 게 많아, 백현이가.
음,
근데 이렇게 둘이 있을 때 진심으로 저렇게 사과를 하니까 좀 이해된다.
그치.
진짜 거의 이러고 산다니까.
응? 맛있다. 음.
안 힘든 사람이 나 빼고 어딨어.
지연아, 알았다고. <laughs>
원식님.
비슷한 것 같아.
음.
근데 분위기가 진짜 안 좋다. 전반적으로 다. 유식이랑 민경이 싸우고, 백현이랑 현지 싸우고, 우진이랑 지영이도 저러고 있고. 오! 뭐야, 발로.
뭐야, 저거 보이는 거 아니야? 약간 반투명인데? 식탁?
근데 저러다가 재회하잖아?
네.
우진이가 지연이한테 되게 잘할 것 같아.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아, 그래.
나 진짜 언제든 이렇게 돌아설 수 있는 여자니까 재회하면 나 잘해라 이렇게 될 것 같지 않아?
아, 잘해라. 음,
약간 우진이 교육시키는 거 아니야 지금?
따져?
지금 X에 대한 존중이 그래도 가장 있는 게 우진이야. 여기 모든 출연자 중에. 바로 사과할 거 사과하고 겉옷 챙겨줘.
겉옷 챙긴다.
그때 우니까 휴지 갖다 줘, 차 갖다 줘.
약간 sweet해.
우진이가 진짜 괜찮은 남자인 것 같아. 보면 볼수록.
Sweet, sweet.
아, 담배 피러 가네, 재영이.
다시 피자?
비흡연자라는데? 근데 왜 피자라 해?
주변 있어?
지연이 있으니까 그거 들키지 않으려고.
아,
잠깐만 있어봐. 여기 있어봐.
<laughs> 재영이 꿈빡꿈빡. 아, 재영이 힘들겠다.
아, 맥이잖아 또 재영이가. 나 같으면 저럴 때 어떻게 할까?
지연.
자기는 어떻게 할 거야? 나 테라스에서 방구 좀 끼고 올게. 테라스에서 나 지금 계속 속이 안 좋아가지고 하니까.
아, 남자들끼리 같이 껴! 이럴 수도 있잖아.
뭐 담배 피듯이? <laughs> 맞방해 맞방!
<laughs> 어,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고, 그거는 너무 안 통하고, 나라면 테라스에 지금 여자분 울고, 울고 계시는데.
맞방 꼭 껴! 이렇게. 오, 괜찮다.
그러면 절대 못 가지.
어어. 정면 돌파를 선택한대.
봤어?
나 지연이랑 얘기 좀 할 거 있다고 했어.
어. 근데 지연님이랑 할 얘기 있다고 했으면 이것도 ex 눈치는 거 아니야?
이번에 다 공개해 그냥. 뭐 제주도 갈 필요 없겠다.
근데 그렇게 말했어?
어?
근데 옷을 저렇게 입는 것도 나는 뭔가 진짜 미련 없으면은 저렇게 여지 안 주지.
그냥 나 담배 피자고. 아, 타이밍.
음,
근데 오히려 재영이 때문에 둘의 좀 어색함이 풀렸어.
헤어지는
근데 내가 자기야 미안해 했을 때 말고 우리가 저렇게 진지하게 둘이 제주도 가기 전에 이렇게 얘기한 적이 없지 않아?
너무 들키기 쉬운데?
저렇게까지? 자주? 보고 그냥 가고. 근데 우리뿐만 아니라 다른 커플들도 거의 그랬잖아. 그지?
음,
이번에는 X와의 대화를 많이 하네.
그러게.
집으로 집에 몇이야?
5대5 반반?
사정 5대5였다면
100.
어?
어?
뭐야?
100?
100.
쟤 좋아하는데?
지연이 활짝 웃는데?
좋아하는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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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 뭐야?
뭐야?
모르겠어, 나도 내 마음을.
아, 장난친 거야?
아니면
이랬다가 저랬다가 하는 마음을 100으로 표현하지 말라고.
저 장난으로 백은 좀 그래 우진아.
그치. 근데 뭐야, 진심이야?
근데 방금 둘이 웃을 때 다시 사귀는 느낌 아니었어 자기야?
어. 아, 둘이도 뭔가 좋아 보여.
아, 둘이 재회했으면 좋겠네 갑자기.
지연 씨만 마음이 조금 바뀌면.
처음부터
아니야, 지연이 내가 봤을 때 지금 우진이 교육시키는 것 같아.
그니까, 바뀌면.
어.
이를 핑계로 내 마음이 식은 건지.
너한테 권태기가 온 거를.
대화 잘한다.
와, 우진이 대화 잘한다.
어쨌건 이렇게 우리가
솔직하네. 아, 들어갈까 하네.
까요?
복잡한 것 같아.
그지, X가 저렇게 확고하니까.
일단 제 마음이 아직 100% 확정된 게 아니어서.
그니까 딱 저거인 것 같아. 저런 느낌이었어. 진짜 확고했으면 방금 저 타이밍에서 난 너랑 재회하고 싶어 라고 박았어야 돼 그냥 딱.
그지, 그지.
뭐야? 현지랑 백현이야?
아침 6시까지?
약간 그런
백현이 지금 3시간 동안 싸가는 거야?
이거는 그러게.
<laughs> 아니 지금 이 정도면 나 약속 못 지킨 거
이 정도면
이해돼.
이해해줘야 될 것 같은데? 아, 백현이 진짜 특이한 캐릭터야.
그 대신에 내가 정말 호감이 가는 사람이 있잖아. 나도 모르게 호감으로 하고 호감이어서
윤영 씨. 완전 다정하게 말하는데?
그니까 막 붙어서 올라와 저기야 거의.
모르겠다가 나중에
이렇게 둘이 사귀는 거 같냐?
그런 거 제발 신경 쓰지 마.
어머, 머리!
뭐야?
제발.
그래서 나는 항상 하고
어머, 뭐야, 둘이 사귀어!
머리 저렇게 만져준다고?
있어. 그래서 호감이 있는 사람이 있고 진심이야. 난 진짜 그 시간이 너무 힘들었어 나는.
진짜 좋아했나 보다, 엄청.
백현이가 진짜 좋아했나 보다.
사실 너도 알잖아.
그니까 그때 그 고백할 때 봤잖아 자기야.
너도 20대 또
백합의 꽃말은 영원한 사랑이래.
너가 제일 잘 알죠.
내 인생은 너밖에 없었지, 20대.
와, 나란히 앉아있는데?
너가 들어온 지.
나는 이 둘이 서로 한 번이라도 문자 보내면 다시 붙을 것 같아.
그래서 나는 아, 너도 뭔가 음,
근데 백현이 너무 다정하다. 지금 저 상황에서도 너는 그렇잖아.
음,
나는 그런 마음이야. 이렇게 잘 설명을 하고.
음,
여태까지 알던 백현이 아닌데?
음. 그러니까.
8화까지의 백현이랑 다른 사람이 지금 있는데? 현지는 질투가 나는 것 같아.
근데 너 학교가 지금 그렇게 말
그런가 보다. 어머,
오, 이거 허벅지를!
달래주는데?
방금 근데 허벅지를 이렇게 했어.
달래주는데?
5년 동안 얘네 이렇게 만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렇게 종종 봤나? 저게 말이 돼? 머리를 이렇게 해주고
제일 직장인
그러니까 여자친구한테 하듯이.
허벅지 이렇게 만지고 둘이 이렇게 붙어가지고 막, 아, 왜 그래?
그리고 좀 여자인
그러고 있잖아 지금.
빨리 자.
물 좀 마시고 들어가래.
몇 시야?
이게 진짜 백현이 같아 나는.
그러면 다행이야.
난 진짜 한 번째 왔을 때 너무 힘들었거든.
여태까지의 백현이가 뭔가 촬영하면서 좀 자기가 생각해온 그 자기의 이미지와 컨셉이 있어서 계속 불완전하고 뭔가 사람이 좀 어색하고 어설펐는데 방금 현지랑 대화할 때 백현이가 난 진짜 백현이 같네?
그래서? 음, 음, 음. 근데 그랬으니까
야.
그럼 너는 죽는 거 아니야?
현지가 1년 만났겠지.
그치?
나한테 좀 잘해줘봐.
뭐야?
예전의 마음처럼? 인생을 건 나처럼? 그때의 나처럼?
뭐야? 드라마 대사야?
반까지 안 바라고? 반에 반에 반반?
취한 거냐?
뭐야? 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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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너무 좋아했는데?
아니면 5년 만에 다시 만나가지고 다시 반했나? 둘 다 너무 멋있고 이뻐졌잖아.
진짜 제발.
어, 뭐야?
<gasps>
아, 미치겠다.
어?
스킨십 하나, 둘, 셋. 이거는 둘은 그냥 같이 나가. 손잡고 나가. 뭐야? 뭐 하는 거야 지금 둘이?
헤어지기 싫은 남녀 모으는 것 같아.
헤어지지 못하는 여자, 떠나가지 못하는 남자. 와, 방금 거의 매드무비였다 근데. 그러니까 백현이는 과거에 자기가 너무 좋아했었고 5년 만에 만나고 현지는 뭔가 백현이 멋있어졌잖아.
하는 게 믿기지도 않게 모든 근데 내가
과거에 그 영상 봤을 때 지금 너무 멋있어졌잖아.
음, 음.
어제 그냥 미친 사람한테.
현지는 실성했는데 그냥?
지훈이 천천히 나가나 보다.
어, 원규 왔다.
저랑도 데이트할 생각 있어요?
어! 오늘 왜 이래?
데이트할 생각 있어요?
미쳤네 오늘 다.
다들 X한테 뭐 여지 주는데 엄청?
내가 저번화에 얘기했잖아. 다 그냥 내 X가 제일 난 거 같고
전 전혀 예상하지
아,
X보다 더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나?
못했던 의외의 이야기야.
근데 진짜 그런 상태인 거 같잖아.
그런 상태인 것 같아.
응.
그리고 저번에는 다 여기 제외 안 할 것 같은데 했는데 오늘 또 보니까 다 제외할 것 같아.
헐 이랬던 것 같아. 그때 좀
<laughs> 진짜로.
데이트하자고.
어, 원규 이거 잘했네.
X데이트를 마지막에 하잖아.
음.
근데 X데이트 전에 한 번이라도 X랑 데이트하면은 나는 붙을 확률이 더 높다 생각해.
음.
윤영이 놀랐어.
아, 윤영이 놀랐겠다.
백현인 줄 알았는데. 퍼스널 컬러 보러 온 거야?
퍼스널 체크. 윤영 씨는 내가 보기에는 웜 톤이야.
윤영이는 안 웃고 있는 얼굴 보기가 진짜 어렵다니까.
X랑 붙어야지.
나 윤영이 빨리 싸우는 거 보고 싶어.
빨리 궁금해. 어.
쿨핑크가 낫다. 아, 저런 게 있구나.
와, 신기하다.
나도 우리도 해보러 가자. 나 한번 궁금해.
그니까.
나 한번 해보고 싶네. 저 어디서 해?
퍼스널 컬러 치면 나오는데 저거 1인당 한
응.
윤영님이 초록색을
10만원, 15만원이야.
개 비싸네.
이렇게 받쳤을 때 그때가 진짜 잘 어울려가지고
저 원단 자체가 비싸대. 신기하지?
우리 해보자.
너무
그니까.
아, 쿨 아니야. 윤영이 완전 웜 톤이네.
근데 둘 다 예쁘지 않아?
진짜 잘 어울려요.
맑아가지고 다 잘 어울려.
윤영이 웃음 장벽이 진짜 낮아.
그러긴 했지만 그냥 오빠는 모든 게 다 맛있어 보여.
윤영 씨는 그냥 나도 웃길 수 있을 듯?
내가 아는 사람 중에 너가 제일 웃긴데? 나는 근데 지연이랑 있을 때보다 지금 윤영이랑 있을 때 텐션이
머싱? 갈색 들어가서 원 컬러.
더 좋아?
원규가 난 좀 더 좋아 보여.
사실 모든 게 그걸로
그치?
지연이가 좀 조곤조곤 말하니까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약간 좀, 뭔지 알지?
어떤 분이랑 데이트를 하게 될까?
그러니까 조금 더 설렐 수 있고 속삭이니까.
누군가가 나한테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거지? 계속해서 궁금했었던 것 같아요.
민경, 우진! 여기도 괜찮아. 우진 씨 내복 입은 거야?
그 뭐 입고 나온 거야? 근데 우진이 데이트에 옷을 왜 저런 거 입고 나온 거야? 뭐 이거 타나?
저한 사람이 있다고 생각을 했었던
그니까.
아,
저 강 같지?
시점이었는데 갑자기 우진님이 들어오셔서
그지 그지. 뭔가 바이크 그런 수상스키 같은 거 타나 보다. 그냥 데이트인데 저렇게 입고 나왔으면 저거 사람 아니야.
그지. 너무 저거. <laughs>
<laughs> 아, 액티비티 하러 온 거 맞네.
참 재밌어.
빠지야?
처음 빠지 데이트는 힘들 텐데.
찰스에서 좋아하는 거 아니야?
빠지, 첫 바지 좀 빡센데? 머리 다 젖을 텐데?
그니까.
근데 우진이 머리 되게 예민하다 하지 않았어?
그러네.
근데 빠지를 왔어?
빠지 하면 이런 데 막 다 아파, 온몸이.
뭐 어떤 스케치
근데 저거 하면 좀 이렇게 붙게 되는데.
근데 이거 하면 또 친해질 수도 있겠다.
맞아, 맞아. 저게 스킨십이 생긴다?
빠지는 어쩔 수 없지.
자연스러운 스킨십이 생겨. 손도 잡아줘야 되고.
잡아주고.
오! 오, 뭐야? 어떻게 또 빡세게 세팅 다 했어?
어떻게
이성적으로 느껴지지 않으면 데이트 안 한다고?
있다라고 생각했던 분이 전 민경님이어서.
아, 진짜요? 그래도 처음부터 신경이 쓰였던 사람은
설레진 않고 고마운 마음이 큰 것 같아.
설렜대, 설렜대. 설렜대, 설렜대.
궁금하다, 나이.
아, 맞다.
나이를 몰라서.
설렜대, 설렜대. 아, 아빠.
제가 뭔가 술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소주 한잔 해야지.
좋아하세요?
여기 데이트 은근 텐션 있네?
어어어.
둘이 술도 한잔 하고.
만난 기간이나 짧게 만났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장기 연애하는 사람들 꼭 저거 물어보더라. 다혜 누나도 나한테 처음에 저거 물어보더라.
사실 저는 기간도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내가 마음에 드는 분이 민경님이 10년 만났다.
헉? 마음에 드는 분 민경님.
막 그렇게까지 막 신경이 쓰진 않는다?
근데 우진이가 말 되게 잘하고,
말 되게 잘하신다.
저는 헤어진 적은 없어요. 그분이 전 연애를 정말 정말 사랑했으면 좋겠어요. 그 사람이랑 추억도 많았으면 좋겠고 서로 진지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우진이 되게 건강하다, 생각이.
재형, 지현.
오, 공방 데이트?
가족 공방.
네.
아, 이렇게 교환하는 거?
물어본 적이
아, 난 저거 싫어. 난 내가 만드는 거 내가 갖고 싶어.
<laughs>
다른 사람이 들어올 여지도 있어요?
응?
재영이는 이게 말을 그래도 좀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네.
말 놓는 거?
그냥 편한 거지. 그래? 뭐.
오.
그래.
너랑 데이트하는 오늘이 제일 긴장될 것 같은.
그 지연이가 설렐 때 표정이 있는 것 같거든?
안 가게 하려고 노력.
막 설레하는 것 같진 않아.
아, 어.
그지?
너가 좋아하는 스타일에 대해서 더 정보를 얻을 수 있을 만한 게 있어?
둘이 같이 있을 때 좀 적절한 긴장감도 필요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럼 지금은 어때? 적당한 긴장감이 있어?
아, 약간 조금 지현 씨 부담스러워하는 것 같기도 하다.
약간 억텐으로 웃는 느낌 좀 있어.
그럼 넌 내가 궁금해?
왜 자꾸 그렇게 허를 찔러버려 자꾸?
아, 답하지 마 그러면. 그냥 궁금해서 물어본 건데. 오늘 우리가 한 데이트가 너의 마음의 변화에 뭔가 일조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을지.
아, 근데 조금 부담, 부담.
아, 근데 너무 많이 물어본다. 지금 너무 많이 물어봐.
아니라고 해도 괜찮아.
그런 말도 안 해도 돼, 재영아.
근데,
그냥 자연스럽게 풀어주고 편하게 해주고 한 번 정도 물어보는 게 좋은 것 같아. 근데 지금 한 5번 물어봤나? 저런 비슷한 뉘앙스의 말을?
지현 씨는.
지현 씨는 좀 너듬이 좋아하잖아.
직진할 거다? 나는 너 마음이 어떻든
근데 재영 씨는 좀 너무 진지하고,
오늘 마무리가 제일 그래도 그냥 플랫하네.
예고편.
헷갈리게 만들고 싶지 않았어요.
봐봐, 지연이는 유식이야. 원규 유식이 방 아니야?
어머!
어, 뭐야?
대박.
지현이랑 원규 사이에 지연이가 그냥 앉아버렸네.
같이 가.
엑스룸 또 하나 보다.
엑스룸이네.
근데 엑스룸 좋아.
근데 엑스룸 다 볼 것 같지 않아?
거의 다 엑스룸 볼 것 같아.
어. 나는 유식이도 이번에는 볼 것 같아.
이번에 유식이 엑스룸 안 보면은 진짜 마음 뜬 거지. 그거는 뭐라 할 게 아니라 유식이의 마음인 거니까 유식이의 마음을 존중해야지.
뭐라 할 건 아니지.
우리도 우리의 바람과 다르게 행동한다고 우리가 뭐라 하면 안 되니까.
맞아, 맞아.
오늘 좀 약간 난 재밌었던 게 백현이.
좀 신기한 장면이 많았어. 다정한 모습? 그냥 사귀고 있는 것 같은 느낌.
그동안 알고 있던 백현이랑 다른 느낌의 백현이었어.
음, 좋은 쪽으로?
좋은 쪽으로.
어떤 마음인지 모르겠어, 근데.
현지는 어떤 마음인지 알 것 같아. 패널 형들이 얘기한 것처럼 과거에 나를 너무 좋아해준 백현이었잖아. 나 너무 사랑했던. 근데 그 사람이 5년 동안 안 보였으니까 잊고 살았겠지. 근데 막상 방송에서 봤는데 나만 사랑해주던 사람이 갑자기 다른 사람한테 관심이 있다 하니까 그거조차 자기가 이제 납득이 안 되는 거지.
음, 아,
그러면서 또 멋있어진 백현한테 호감을 느끼는 거야. 과거에 비해 뭔가 남자가 된 느낌?
아, 그래서 약간 흔들리는?
그치? 다시 뭔가 백현한테 호감을 느끼는 것 같고 백현이는 그거를 조금 즐기는 느낌?
유식민경.
유식민경은 잘잘못을 따지자는 게 아니라 그냥 유식이가 마음이 너무 뜬 게 보이고 그게 민경이가 그동안 이 안에서 6일 동안 보여준 유식이한테 한 행동 때문에 나는 유식이가 그렇게 행동한 것도 이해는 돼.
음,
근데 주머니에 손 넣고 너무 공격적으로 얘기하는 게 좀 저번 주에 말한 것처럼 좀 아쉽지.
음, 그치. 아, 조금만 더 서로 다정하게 얘기했으면 더 풀렸을 텐데, 그게 안 됐지.
저 안에서 그게 제일 어렵잖아.
그치, 그치.
진짜 어렵잖아.
자존심 싸움이 너무 치열하기 때문에 한 사람이 지고 들어가지 않는 이상 절대 저기선 좋은 대화가 나올 수 없긴 해.
맞아. 맞아. 근데 뭐 항상 내가 이 얘기 너무 많이 하긴 하는데 이게 면죄부는 아니지만 저 안에 있으면 좀 어렵습니다, 다.
맞아. 다 이해돼.
네. 9화 재밌게 봤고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10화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 바이.